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문서를 작성하다 보면 키보드로 입력할 수 없는 기호나 특수 문자를 입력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워드에서 기호 문자를 입력하려면 윈도우의 기본 기능을 이용하는 방법과 워드의 기능을 이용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방법 모두 익혀두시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먼저 윈도우 기본 기능으로 기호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보통 기호를 입력할 때 한글 자음을 입력하고 한자키를 누르면 특수문자나 기호를 입력할 수 있었죠. 그런데 워드에서는 한자를 눌러서 입력할 수 없습니다. 먼저 한글 자음 미음을 입력하고 윈도우 키를 누른 다음 슬래시를 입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기호 목록 상자가 실행되었죠. 이때 탭키를 누르거나 또는 여기 있는 보기 변경을 누르면 지금처럼 기호 목록이 확장되어서 한눈에 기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로 원하는 기호를 선택을 하면 바로 입력이 되고요. 또는 방향키를 눌러 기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크로바 표시를 입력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아래쪽 방향키를 누를 필요 없이 여덟 번째 크로바를 입력한다면 8을 입력하면 됩니다. 그랬더니 클로바 표시 바로 입력되었죠. 그리고 한글 자음 미음뿐만 아니라 한글 자음 기역에서 히읗, 그리고 상기역, 상디귿, 상비읍, 상시옷에도 특수문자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각 자음에 등록되어 있는 특수문자는 블로그에 표로 정리를 해두었거든요. 영상 아래쪽 더 보기를 누르면 주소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글 자음 기역을 입력한 상태에서 윈도우 로고 키를 누르고 슬래시를 누릅니다. 그리고 탭 키를 누르면 지금처럼 글자와 글자 사이 중간 점을 찍는다든지 또는 줄임표를 찍는다든지 하는 이런 기호들을 입력할 수가 있죠. 선택하면 바로 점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리을을 입력하고 윈도우 로고 키 슬래시를 누릅니다. 그리고 탭 키를 누르면 여기에 단위 문자들이 등록이 되어 있네요. 여기서 제곱킬로미터를 선택하면 지금처럼 단위도 아주 보기 좋은 모양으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워드에서 제공하는 기능으로 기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삽입 탭을 누른 상태에서 기호를 선택합니다. 최근에 사용한 기호 목록에서 원하는 모양이 있으면 바로 선택하면 되지만 지금 원하는 모양이 없을 때는 다른 기호를 선택합니다. 기호 대화 상자가 실행되었죠? 글꼴을 선택해서 현재 글꼴을 선택합니다. 그랬더니 오른쪽에 하위 집합이 표시되었죠? 클릭을 해보면 기호들이 다양한 집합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도형 기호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모양이 있으면 선택하고 삽입을 누르면 지금처럼 네모 모양을 삽입할 수가 있네요. 그 외에도 다른 집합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화살표를 선택하면 지금처럼 원하는 방향의 화살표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글꼴 중에 기호 문자에 해당하는 Wingdings 글꼴을 선택하겠습니다. 스크롤바를 내려서 W가 있는 위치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Wingdings, Wingdings 2, Wingdings 3, 그리고 Webdings라고 하는 글꼴까지 총 4개의 기호 문자용 글꼴이 있죠. 먼저 Wingdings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림으로 되어 있는 아주 다양한 특수 문자들이 제공이 되네요. 그리고 Wingdings 2 또는 Wingdings 3를 선택하면 Wingdings 3 같은 경우에는 아주 다양한 화살표 모양이 제공되네요. 원하는 모양이 있다면 선택하고 삽입을 누릅니다. 그랬더니 바로 화살표를 입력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Wingdings와 같은 기호 문자용 글꼴에 있는 기호를 자주 사용하는 경우라면 바로가기 키로 등록을 해두고 사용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바로가기 키, 단축키를 의미하거든요. 예를 들어 체크박스를 자주 사용한다면 글꼴 중에 Wingdings 2를 선택합니다. 그랬더니 여기 체크박스나 X박스 아주 다양한 모양들이 제공되죠. 체크박스를 선택한 상태에서 바로가기 키를 누릅니다. 그럼 키보드 사용자 지정이라고 하는 대화 상자가 실행이 되었고요. 여기 새 바로가기 키에 키를 등록하면 됩니다. Alt Shift를 누르고 1을 누르겠습니다. 기존 워드에서 사용하고 있는 바로가기 키와 중복되면 문제가 생기겠죠? Alt 키와 Shift를 눌러 1번을 선택하면 Alt 느낌표가 입력됩니다. 그리고 지정 버튼을 누르면 현재 키에 새 바로가기 키가 추가되었죠? 닫기를 누르고 닫기를 눌러 빠져나옵니다. 그럼 문서 작성 중에 체크박스가 필요하면 Alt Shift를 누르고 1을 입력하면 체크박스가 입력됩니다. 어떤가요? 아주 편리하죠? 체크박스를 자주 사용할 일이 있다면 이렇게 바로가기 키로 등록해두고 사용해보세요. 또 다른 방법으로 자주 사용하는 기호를 자동 고침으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앞에서 사용했던 거는 단축키, 즉 바로가기 키를 등록해두고 사용했었죠.
바로가기 키는 Alt나 Control, Shift 키와 다른 특정 키 하나를 조합해서 바로가기 키를 등록하는 방법이고요. 지금 설명드리려고 하는 자동 고침은 원하는 키를 누르고 스페이스바를 누르기만 하면은 바로 해당 문자가 입력되는 방법이거든요. 설명을 듣는 것보다는 직접 실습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아주 쉽게 익힐 수 있습니다. 다시 기호에 다른 기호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이런 모양의 화살표를 자주 찍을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이번엔 바로가기 키가 아니라 자동 고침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입력창에 하이픈을 누르고 Shift를 눌러 원화 기호를 누르면 파이프 문자라고 해서 이 모양이 입력되거든요. 예를 들어 이 문자를 등록한 겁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표시되어 있는 서식 포함을 선택한 상태에서 추가를 누릅니다. 제가 등록한 것 외에도 아주 다양한 모양들이 입력되어 있는데요. 이런 스마일 모양을 입력할 때 지금과 같이 입력하면 스마일 모양을 찍을 수 있도록 자동 고침을 등록을 해두었죠. 아마 해보시면 바로가기 키를 등록하는 방법과 자동 고침을 등록하는 방법을 구분하실 수 있을 겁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그리고 닫기를 누르고 방금 등록해뒀던 자동 고침 입력해 보겠습니다. 하이픈을 입력하고 Shift를 눌러 원화 표시 입력하면 파이프 문자 입력된다고 했었죠. 이렇게 원하는 화살표 모양이 바로 입력이 됩니다. 한 번 더 등록해 볼까요? 기호에 다른 기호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글꼴 중에 윈딩스체를 선택하고 스크롤바를 조금 내려서 예를 들어 그림자가 있는 원 모양을 자주 입력한다 라고 했을 때 바로가기 키로 등록을 해둘 수도 있고요. 자동 고침으로도 등록을 해둘 수 있습니다. 자동 고침을 누르고 예를 들어 이 모양은 0과 괄호를 입력했을 때 이 모양이 항상 입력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한다면 이때 등록할 때에도 0과 괄호를 입력하는 경우는 드물죠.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문자로 등록을 해야 하거든요. 그래야지 중복되지 않죠. 확인을 누르고 닫기를 누른 다음 이번에는 0을 입력하고 닫는 괄호를 입력하면 바로 그림자가 있는 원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문서를 작성할 때마다 자주 사용하는 기호나 특수 문자들이 있다면 지금과 같은 바로가기 키와 자동 고침 방법으로 등록을 해두면 아주 빠르게 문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호에서도 입력할 수 없는 문자들이 있습니다. 보통 상중하에 상동그라미라고 되어 있는 표시 있죠.
또는 서명란을 표시하는 인자에 동그라미 표시가 있는 문자를 찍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워드에서는 홈 탭을 누르고 원문자를 사용하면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워드에서는 원문자가 예쁘게 입력되진 않습니다. 아래 한글에서는 원문자를 입력하며 완벽하게 원하는 모양을 표시해 둘 수 있는데요. 이 워드에서 제공하는 원문자가 딱 원하는 모양으로 입력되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꼭 필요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방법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호를 크게를 선택하고 그리고 텍스트에 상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지금처럼 동그라미 속에 상을 입력할 수가 있죠. 다시 이번에는 중이라고 입력하고 문자를 작게 입력하면 이런 모양이 표시되거든요. 그래서 꼭 기호를 크게를 선택하고 텍스트를 입력한 다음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동그라미 모양 외에도 네모 모양도 있죠. 기호를 크게를 선택하고 여기 글자를 입력하거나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면 지금과 같이 네모 속에 우자가 표시되네요. 이번 시간에는 워드 문서를 작성할 때 기호와 특수 문자를 입력하는 방법을 배웠는데요. 필요하신 분께 이 기초 강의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